사암오행침 정격처방 중에서 소장정격을 보시겠습니다. 소장정격은 허한 소장의 기능을 정상으로 충실하게 하기 위한 보법인데요. 허하면은 보모하고 사관한다. 이 원칙을 가지고 소장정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소장은 위와 대장 사이에 이어져 있으며 위에서 부숙된 음식물을 받아들여서 소화를 완성하고 흡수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소장에서는 닦기는 대장과 방광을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 것입니다. 소장은 음식물의 소화 흡수를 담당하고 대소변을 분별하는 기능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주된 병리도 소화불량이나 대변 이상과 같은 그런 병증이 많습니다. 소장허증은 소변이 맑고 빈번하며 배가 부글부글 하는 설사와 변비가 교체하는 그런 증상이 반복되는 것이 허증, 한증입니다. 소장정격을 적용하는 병증들은 침술 쉽게 배운다 219쪽에 나와 있습니다. 하복부 무력감, 장명설사, 배가 꾸룩꾸룩 하면서 하는 설사, 그 다음에 구토, 멀미, 혈허 두통, 혈이 허해서 머리가 아픈 거, 그 다음에 오래된 어혈증, 구안괴사, 입이 돌아간 거 말합니다. 혀끝이 화끈거리고 얼얼한 거, 머리가 많이 빠지는 거, 또 코 속이 가려운 거, 코피 나는 거, 이런 것은 소장정격을 쓰시면 됩니다. 또 견배통, 오십견, 가위 눌리는 거, 무서운 꿈을 꾸는 거, 헛것이 보이는 거, 대상포진, 수두, 수족냉증, 수족시림, 수지굴신 불가, 임신 빈혈, 생리불순, 자궁근종, 자궁수종, 불임, 유산, 귀속이 심히 가려운 거, 손발바닥이 심히 가렵다, 명치가 막혀서 대변이 안 나온다, 소변이 맑고 자주 나온다. 이러한 증상에는 소장정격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소장이 허할 때 기능을 정상으로 하기 위한 보법인데 보모하고 사관하라. 그 원칙 중에서 보모를 보시겠습니다. 소장화 모는 담목입니다. 그래서 모경맥인 담경의 목혈인 족임읍을 보하고 또 자기경맥인 소장경의 목혈인 후계를 보호하는 것이 소장정격의 보기모 처방입니다. 태양 소장경의 모경맥인 족소양 담경입니다. 담경도 양경맥이기 때문에 금, 수, 목, 족, 임읍이 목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목혈인 족, 임읍을 보호하면 되는데, 담경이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니까 경맥의 흐른 방향으로 침끝이 발끝머리를 향해서 사자를 하면은 임읍의 보호가 되겠습니다. 금, 수, 목, 목혈을 보호할 때는 경맥의 흐름이 발끝 방향이니까 침끝을 발끝머리 방향을 향해서 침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이 담경의 족, 임읍, 보호의 모습입니다. 임읍 혈자리 잡는 것이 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 임읍 혈자리 잡는 것을 보시고 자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은 지금 저의 발을 사진을 찍은 것인데요. 모든 사람의 발이 이렇게 이쁘게 잘생긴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제 임읍을 잡아야 되는데요. 임읍이 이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네 번째 중족골하고 다섯 번째 중족골이 만나는 위쪽이 임읍인데, 이렇게 발등에서는 바로 찾기가 쉽지를 않습니다. 발가락에 힘을 바짝 주면은 이렇게 근건이 나타납니다. 이 근건을 지신근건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엄지발가락의 근건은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은 각 발가락에서 여기 와서 모아집니다. 그래서 이걸 총지신근건이라고 말을 해요. 이렇게 힘을 바짝 주면은 근건이 불쑥 올라오는데, 혈자리 잡기 위해서 환자한테 발가락에 힘을 주어서 하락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이 상태에서 잡아야 되는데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잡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 번째 발가락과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로 이렇게 밀고 올라가면은 요 두툼하게 올라온 근건이 딱 걸립니다. 그 근건을 딱 넘어서서 족임읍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손가락으로 밀고 올라가다가 이 근건이 딱 걸리면은 그것을 넘어서야 돼요.
다섯 번째 발가락에 나타나는 근건을 오지신근건이라고 그러는데, 다섯 번째 발가락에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오해 혈을 지나면서 임읍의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손가락으로 이렇게 짚어가다 보면은 이 신근건이 딱 걸린단 말이에요. 그것을 넘어서야 임읍입니다. 다음에 자기경맥인 수태양 소장경에서 목혈인 후계를 보해야 되는데, 소장경은 금, 수, 목, 목혈은 후계가 됩니다. 그래서 후계를 보해주면 되는데, 소장경은 경맥이 손을 들었다고 생각할 때 손 끄트머리에서부터 내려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후계를 보호하려면은 이 흐름 방향으로 침끝을 향하게 해서 침을 놓는 것이 후계 보호가 되겠습니다. 금, 수, 목, 이 후계를 자침할 때는 이 방향으로 해서 이중수골, 삼중수골, 사중수골, 오중수골과 밑에 손바닥 사이로 이 방향으로 들어가야 후계 직자가 되는데, 보호를 할 때는 방향을 이렇게 흐름 방향으로 약간 돌려서 침을 해야 후계 보호가 됩니다. 이것이 소장경의 목혈인 후계를 보호한 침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소장정격 사관을 보시겠습니다. 이 소장화를 극하는 것은 방광수가 됩니다. 그래서 간경인 방광경의 수혈인 족통곡을 사하고 자기경맥인 소장경의 수혈인 전곡을 사는 것이 소장정격의 사관이 되는 것입니다. 수태양 소장경의 관경맥인 족태양 방광경의 오수혈을 보면은 양경맥이기 때문에 금수해서 족통곡이 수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혈을 사해야 되니까 방광경맥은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경맥이니까 족통곡을 사할 때는 흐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침끝을 향하게 사자를 하는 것이 족통곡 사가 됩니다. 방광경의 수혈인 금수, 족통곡을 사하는 침입니다. 흐름이 이 발끝 방향이기 때문에 흐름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침끝이 향해야 사가 됩니다. 침을 이렇게 약간 세워서 뼈와 살 사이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통곡을 사했습니다.
또 수태양 소장경 자기경맥으로 와서 오수혈을 보면은 금수 전곡이 소장경의 수혈이 됩니다. 소장경은 손끝 머리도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이니까 침끝은 그 흐름 반대 방향으로 손끝을 향해서 사자를 하는 것이 정곡사가 됩니다. 자, 소장경의 수혈은 금, 수, 전곡이 수혈이 됩니다. 수혈. 흐름이 이 방향이기 때문에 사는 것은 이렇게 흐름의 반대 방향으로 침을 해야 사가 됩니다. 근데 여기도 약간 손등 쪽으로 침을 세워야 뼈로 들어가지를 않지요. 자, 여기가 후계 보가 되고 전곡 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소장정격을 종합해 보면은 수태양 소장경의 모경맥인 족소양 담경의 목혈인 족임읍을 보하고, 자기경맥인 수태양 소장경의 목혈인 후계를 보하고, 그 다음에 수태양 소장경의 관경맥인 족태양 방광경의 수혈인 족통곡을 사하고, 자기경맥인 소장경의 수혈인 정곡을 사하는 것이 소장정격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사암오행침 소장정격을 공부하면서요, 소장병의 허증 관계, 또 어떠한 병증에 소장정격을 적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격 처방의 보와 사의 자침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